아멘. 오늘 로마서 4장에서는 아브라함의 경우를 통해서 사람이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행위가 아니라 선한 행위를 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1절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만약 선한 행위를 하여서 그 행동 때문에 의롭다고 여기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을 거지만 아브라함이 어떤 선한 행위를 해서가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습니다. 3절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창세기 15장 6절입니다. 그때는 아브라함은 나이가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태로부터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저 하늘의 별을 가르치면서 네 후손이 그렇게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아브라함에게 말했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내가 너희 민족과 후손을 많게 하겠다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6절에서 8절은 시편 32편 1절 2절을 인용해서 말합니다. 불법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은 사람은 복이 있고, 아브라함의 복은 불법을 용서받는 복입니다. 나는 죄인이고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8절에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죄인을 의인으로 인정하는 복이 있습니다. 그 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결정해서 하실 일, 하나님께서 결심하신 일을 아브라함에게 말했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하나님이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것이 의로 인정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민족 백성은 자기들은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율법을 지키기 때문에 하나님께 복받을 자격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11절이 분명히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할례라는 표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혹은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할례를 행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복을 주셨습니다. 할례를 행한 것은 창세기 17장에 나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로 여긴 것은 창세기 15장에 나옵니다. 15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것이 의로 인정받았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굳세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의 표시로서 할례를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할례는 믿음을 일으키기 위한 수단으로 준 것이지 할례 때문에 복을 준 것은 아닙니다. 또 율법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의롭다 인정한 것보다 400년 후에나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 할례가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믿는 것을 보고 믿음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롭게 되는 것은 할례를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할례와 관계없는 이방인들도 하나님을 믿을 때 그것이 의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의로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의 역할은 무엇인가? 15절에서 말합니다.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율법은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더 분명히 나타내고 가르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을 믿도록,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율법을 통해서 깨닫고 하나님을 믿도록 하는 수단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이었습니다. 18절에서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이 강한 믿음. 그 아브라함은 그랬죠. 자기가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겠다고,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지만은 자기도 자기 아내도 이미 과학적으로는 자녀를 두는 것이 불가능한 그 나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믿음에 굳세어서 약속하신 그분께서 이루실 것을 믿었습니다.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그 강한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을 수 없는 중에 믿는, 불가능을 믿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하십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이 모든 좋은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는 관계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관계가 있을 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아브라함에게 결국은 나중에 많은 자손을 주셨고 아브라함에게 그 가나안 땅, 약속한 땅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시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주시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땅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행함에서 선을 행하는 일에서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을 믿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의로 인정받습니다. 의롭다고 인정받은, 실제로 의롭지는 않지만 의롭다고 인정받은 이 축복, 믿음 때문에 이 은혜를 누립니다. 오늘도 이 믿음 때문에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의롭다 인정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브라함이 무슨 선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 쪽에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희 자손을 이렇게 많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셨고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무슨 선한 일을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었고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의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선을 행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행한 선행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오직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큰 일을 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사오니 오늘도 저희들이 의롭다 인정받은 자로서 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운 기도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